안녕하세요. 교양있는 현대인을 위한 압축 지식의 김사장입니다. 경제 기사들을 보면 기준금리 인하, 예금금리 등 금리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. 도대체 금리란 무엇이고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금리의 사전적 의미는 빌려준 돈이나 예금 따위에 붙는 이자 또는 그 비율로 쉽게 생각해서 이자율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보통 일 년을 기준으로 이야기하는데 예를 들어 금리가 일 퍼센트면 백만 원에 일 년 뒤 만 원 이자가 붙고 이 퍼센트면 이만 원이 붙습니다. 금리는 현재 돈과 미래 돈의 가치를 연결합니다. 금리가 일 퍼센트면 지금의 백만 원은 일 년 뒤 백일만 원, 이 년 뒤 백이만 백 원과 같은 가치를 갖고 금리가 이 퍼센트면 지금의 백만 원은 일 년 뒤 백이만 원, 이 년 뒤 백사만 사백 원과 같은 가치를 갖습니다. 금리는 채권 가격에 밀접한 영향을 미칩니다. 채권은 미래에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이야기하는데요. 채권의 가격은 미래 돈의 현재 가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예를 들어 금리가 일 퍼센트일 때 일 년 뒤 백만 원은 현재 구십구만 원 정도의 가치를 갖지만 금리가 이 퍼센트가 된다면 일 년 뒤 백만 원은 현재 구십팔만 원 정도의 가치를 갖게 됩니다. 그래서 금리가 오르면 채권 가격이 떨어지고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. 금리는 부동산이나 주식과 같은 자산 가격에도 영향을 미칩니다. 일 년에 만 원의 이자를 받기 위해서는 금리가 일 퍼센트일 때는 백만 원이 필요하지만 금리가 이 퍼센트일 때는 오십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일 년에 세를 백만 원 받을 수 있는 건물은 금리가 일 퍼센트일 때는 대략 일억의 가치를 갖지만 금리가 이 퍼센트일 때는 오천만 원의 가치를 갖게 됩니다. 또 일 년에 일억의 순이익을 내는 기업의 가치는 금리가 일 퍼센트일 때는 대략 백억의 가치를 갖지만 금리가 이 퍼센트일 때는 오십억의 가치를 갖게 됩니다. 물론 부동산이나 주식의 가격에는 다른 많은 요소들도 개입하지만 금리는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. 경기가 안 좋을 때 정부는 돈을 풀어 금리를 낮춥니다. 금리가 낮으면 받는 이자가 줄어드니 국민은 저축보다는 소비를 하게 되고 기업은 싼 값에 돈을 빌릴 수 있어 투자 활동을 늘리게 됩니다. 경기가 과열되면 정부는 금리를 높이고 돈을 회수합니다. 국민은 소비보다는 저축을 하려 하고 기업은 투자보다는 빚을 갚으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금리란 무엇이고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